저 지금 너무 슬퍼요. 배고프고 춥고. 다섯 시 사십 분이에요. 에스알티 일곱 시 사십 분 차라 가지고 어제도 열한 시까지 야근하다 왔거든요. 아, 오늘 영하, 영하 십육 도예요. 몇 분 걸려?
응?
일곱 시 반에 도착이야?
응. 아니, 아니, 내가 가는데.
아, 깜짝이야. <laughs> 깜짝 놀랐어. 멀미가 딱 나기 직전에 내렸어요. 아, 처음 와봐요. 일곱 시 사십 분. 저 아닌데? 아, 아이. 원래 수서에서 출발한 에스알티가 사십삼 분 도착인데 십 분 늦어져가지고 오십삼 분에 도착한 거예요. 다음 열차가 오십팔 분인데. 그래서 막 당황해가지고 막 물어봤더니 다행히 그 다음 열차도 지연됐다 그래가지고 다행이에요. 아, 저 지금 너무 슬퍼요. 하, 지금 여수 도착하자마자 연락을 받았는데 저녁에 크루즈에서 불꽃 보는 거 예약해놨었거든요. 그게 제가 제일 기대했던 거고 제가 불꽃놀이 너무 좋아해서 그렇게 보려고 했던 건데 아, 풍랑주의보 때문에 결항됐대요. 음, 진짜 그거 하나 바라고 온 건데. 근데 지금 배고파요. 현지 맛집도 없고 역 근처에는 어떡하지? 아, 그래도 저는 준비성 있게 우산을 갖고 왔습니다. 제가 여수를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인생에서 지금이 두 번째인데 처음이 십이 년도에 여기 여수엑스포 할 때 대학생 때 봉사활동 왔었거든요. 그래서 주말마다 봉사하러 왔었는데 딱 그때가 오픈했을 때인데 어, 이거 무섭다. 이거. 아, 어찌됐든 제가 지금 엄청난 투어를 하러 온 게 아니란 말이죠. 심신의 안정을 위해 왔기 때문에. 근데 눈 너무 예쁘게 내린다. 뜨끈한 걸 먹고 싶어 찾아봤더니 그나마 여기서 이십 분 거리에 뼈해장국이 있는 거예요. 제가 또 한식을 좋아하니까 그걸 먹으려고 해요. 가는 길에 먼저 아이뮤지엄이 있어서 그 전시회 보고 갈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아, 지금 할 말이 많아요. <laughs> 아이뮤지엄이랑 원래 그 크루즈랑 그 패키지로 끊었거든요. 근데 이제 부분 취소는 안 된대요. 그래서 아이뮤지엄 방금 바로 다시 결제했고 그래서 그걸 보러 가겠습니다. 에이, 아쉬워. 지금 아이뮤지엄이 여기 앞인 것 같은데 아, 어딜까? 아, 드디어 찾았어. 삼 층. 아니, 저 혼자 못 찾는 거 아니겠죠? 매표소가 이렇게 있는데 없어요, 뭐가. 아, 어떻게 들어가야 돼? <laughs> 아, 근데 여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진짜? 진짜 누가 알려줄 사람도 없고. 여기 열리는 건가? 이거 뭐? 아닌데? 여긴가? 아니, 소리는 나는데 들어가는 데가 없어. 저 아이뮤지엄 가려는데 저 안 열려요.
됐어, 더 들어가야 돼요.
근데 저 문이 안 열려요.
똑똑 두드려봐요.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데요? 아, 지금 손 빨간 거. 아, 어떡하지? 아, 이거 보지 말까? 나 이거 아. 저 진짜 지금 배고프거든요. 배고프고 춥고. <laughs> 아, 미치겠네. 아니, 그리고 진짜 현지 맛집도 근처에 없는 게 있어도 이 인 이상만 먹을 수 있어요. 그럼 혼자 온 사람은 어쩌라는 거죠? 아, 브런치 맛집인데, 아, 저는 그렇다고 브런치를 여기 와서 여기까지 와서 먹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잠깐만요. 그러면 어떡하지? 일단 일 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아, 미치겠네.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내려, 올라가는데. 아, 그냥 여기 어디 근처에 일단 들어가서 밥을, 밥이나 먹자. 아우, 현지 맛집이고 뭐고 어디 못 갈 것 같아. 미치겠네. 아. 아. 아, 배터리가 갑자기 몇, 이 퍼센트가 됐네. 아이뮤지엄을 그냥, 아, 안 갈까 하다가 업체에 다시 연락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까 잠깐 자리 비워서 그런 거라고. 그래서 지금 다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그거 보고 싶어서 왔는데 가봐야죠. 아, 그래도 라면이 막 엄청 맛있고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여수에 왔으니까 해물라면을 한번 먹어봤어요. 와.
어. 졸려요. 근데 진짜 그때랑 너무 다르다. 아니, 지금 오다가 장갑을 떨어뜨려가지고. 아, 다행이야. 졸리는데요? 아, 너무 좋다. 와, 와, 멋있다. 여기 아까 버스 지나가는 거 봐가지고 우연히 여기가 버스 정류장인 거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것도 버스 못 봤으면 또 못 찾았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바람이 너무 세차하고 으, 추워. 옷을 엄청 껴입고 왔는데 아, 그렇네요. 가방도 뭐 든 것도 없는데 무겁네. 일단 가서 좀 쉬어야겠어. 아. 지금 방금 숙소에 왔는데 추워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아, 너무 너무 지금 춥고, 아, 여수 맥주를 사보려다가 그냥 맥주 맛 날 것 같아서 맛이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제가 맥주 맛을 잘 몰라서. 그래서 그냥 이 복숭아 맛 이걸로 샀고, 이걸 지금 먹고 싶은데 이 내부에서는 음식도 못 먹고, 그래서 저 위에 올라가서 마셔야 되는데, 아, 지금 너무 추워. 처음에 왔을 때부터 지금 너무 순탄치가 않아서. 아, 일단 지금 여기는 여기는 이제 일 인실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여기가 이제 후기가 괜찮고 깨끗하다는 그런 게 있어서 여기로 정했어요. 어, 추우니까 배터리가 갑자기 훅훅 떨어지는 거예요. 갑자기 십몇 프로, 오 퍼센트 이렇게 돼가지고 어디를 더 이상 갈 수도 없었고, 그래서 일단 이 핸드폰 충전하고 몸을 충전한 다음에 저걸 먹고 싶은데 루프탑에 올라가 볼까? 올라가서 잠깐 바람을 쐬고 한번 밖에 나가봐야겠어요. 아.
아, 그, 어, 귀여운데. 제가 혼자 저녁을 먹을 수 있는 데를 지금 찾아봤거든요, 계속. 메뉴에는 이 인 이상인데 블로그 후기에서 혼밥 가능하다고 한 곳을 하나 찾았어요. 그래서 거기가 근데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다섯 시에 다시 가야 돼서 잠깐 루프탑에 들렸다가 그 소품샵 구경하고 그거 밥 먹으러 가봐야겠다. 거기도 줄 길다고 하던데. 안 돼. 아, 어떡해. 아, 아, 좋다. 손 너무 춥다. 아, 추워. 아. 지금 아홉 시 이십 분인데 너무 졸려서 자려고. 너무 오늘 너무 피곤해. 생각지 못하게 오동도가 되게 좋았고 저녁도 맛있었고, 음, 좀 일찍 먹어서 아까 어디 카페에 슈크림 붕어빵이 팔았는데 그게 자꾸 아른거려요. 조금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북선. 해.
과연 음, 맛있겠다. 되게 맛있겠다. 음! 음! 음, 맛있어. 음, 인기 있는 이유가 있네.
We apologize for the inconvenience. 열두 시 오십이 분에 도착하는 남도 관광열차 S 정석에서.
어. 아.